우인단의 총괄이자 페도로린 양으로 불리는 피에로는 오래전 켈리아에서 태어났다. 피에로의 이름은 우리가 흔히 보는 광대의 뜻은 아니라고 한다. 일반적으로 알려져 있는 광대는 유쾌하고 활발한 이미지이지만 피에로, 즉 페드롤리노는 슬픈 광대를 뜻하기 때문에 일반 광대처럼 웃긴 행동은 할지라도 자신은 절대로 웃어서는 안 된다고 한다. 피에로는 케이아의 아버지가 아니냐는 오해를 받은 적이 있다고 한다. 원신 피브이 한겨울밤의 광대극에서 처음 공개된 이후 피에로가 고령 켈리아인 남성이라는 점이 밝혀지면서 유저들이 엄청난 뇌피셜을 쏟아냈지만 몬드 와인 축제에서 나온 케이아의 아버지의 목소리가 피에로와 완전히 달라 둘이 별 관계가 없는 것으로 일단락되었다고 한다. 피에로는 켈리아 궁정마법사 소속이었다고 한다. 과거에 다른 현자보다 능력이 부족하여 전임왕의 총애를 받지 못했고 나라를 파멸로 이끄는 일을 저지하지 못했다고 한다. 켈리아 멸망 이후 세상의 진실에 불만을 품게 되고 자신의 아픔을 이해해주는 얼음여왕에게 충성을 맹세했다고 한다. 피에로는 데인슬레이프와의 실력차에 대한 의견이 분분하다고 한다. 그런데 비교 대상이 대상인지라 데인이 셀 거라는 의견이 더 크지만 켈리아 멸망 이후 오백 년이 지난 지금 각자의 방식대로 파워업한 상태라 정확한 실력 차이는 알 수 없다고 한다. 하지만 스네지나야의 스토리 이후 일곱 원소의 힘에 전성기의 힘을 얻은 여행자와 최종 대립할 것이라 예상되는 존재가 데인이기 때문에 데인슬레이프가 더 강할 것이라는 의견이 우세하다고 한다. 피에로는 일곱 신에 버금가는 힘을 가졌을 것이라고 추측된다고 한다. 우인단 집행관의 총괄인 만큼 그들보다는 압도적인 힘을 가지고 있어야 하고 우인단 집행관 서열 삼 위 이상은 마신에 버금가는 힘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현재 현역으로 언급되는 마신이 일곱 신과 천리의 주관자 이스타로트 정도가 있기 때문에 이들에 버금간다는 의미인 듯하니 무시하면 안 될 것 같다.